신조어, 진순,
진, 진,
중꺾마,
준,
중, 중, 중.
중꺾마, 감다디.
감은 다.
그 담다디? 이상은? <laughs>
These beautiful things that I've got, please stay.
안녕하세요. 정직한 마음으로 기업을 단단하게 하는 어니스톤의 조영빈입니다. 컨설팅과 코칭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유내경입니다. 말근육 코치 유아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두 분 다 유튜브를 하고 계시잖아요. 콜라보를 하면 어떨까?
너무 좋아요. <laughs>
요즘에 줄임말이라고 하죠. 신조어.
남친 이런 거요?
첫 번째, 좀 쉽게 가겠습니다.
네.
진순.
진짜 순진하네.
진, 진, 진라면 순한 맛.
어?
맞아요.
우리 집 많아서. <laughs>
알스는 뭔지 아시죠?
알코올 쓰레기?
오.
몰랐어. <laughs>
중꺾마.
어, 들어봤는데.
전, 전 알아요.
준.
중, 중, 중.
중꺾마.
아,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정답!
오, 맞아요. 감다디.
그 담다디? 이상은?
감다디.
다 뒤, 감은 다 뒤에 있어?
오, 비슷해요.
어.
진짜?
센스나 어떤 말을 할 때 그걸 잘 못 맞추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감 다 뒤졌네 하면서.
아, 감다 뒤졌네.
따라. 두 분이 이제 비즈니스를 하거나 어떤 일을 하게 됐을 때 더 싫은 사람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맞고 틀린 게 없기 때문에 어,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게 저, 나하고 맞다라고 하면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본인 말만 하는 사람 대 말을 아예 안 하는 사람.
말 안 하는 사람.
본인 말만 하는 사람.
물론 이제 컨설팅 입장에선 내가 계속 솔루션 주고 답을 얻어간다라는 생각이 들을 때 돈값을 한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꼭 그게 답은 아닙니다.
저는 이제 많은 분들께서 어떤 분들하고 얘기를 많이 하고 싶으세요? 라고 여쭤보면은 내 말 잘 들어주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말 없는 분께 좀 뭔가 이야기를 하실 수 있게 또 저는 코칭을 하고 말을 꺼낼 수 있게 만드는 일을 하는 사람이라서 더 그런지 그래도 말 없이 계시면 듣고는 있다는 얘기일 것 같아서 그렇게 선택을 해봤습니다.
대화를 할 때 어떤 사람이 더 싫은지 말씀해 주세요.
좋은 사람 고르면 안 돼요?
어, 나도 그 생각했어.
<laughs> 그쵸?
자, 그럼 좋은 걸 골라주십시오. 리액션 없는 사람 대 울리는 전화 다 받는 사람.
정했습니다.
저도요.
울리는 전화 다 받는 사람.
저도 울리는 전화 다 받는 사람.
아, 그 사람이 낫습니까?
네.
급한 상황들을 해결해 줄 수 없으니까 그냥 <laughs> 사소한 전화 공칠공도 다 받는다? <laughs> 대표님 그건 아니야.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만약에 전화를 계속 받으신다면 이 시간만큼은 저에게 집중해 주세요 라고 제가 요청을 드려볼 만해서 그분이 조금 더 낫지 않나.
아, 저한테 한번 요청해봐 주세요. 없는 사람은 내가 해볼게.
리액션 없는 사람?
음.
못하겠어요.
<laughs>
비즈니스 할 때 뭐가 더 나을지, 차를 마시는 것과 술을 마시는 것.
저는 술을 먼저 마시는 거.
먼저라는 거 안 물어봤.
아, 그랬나? <laughs> 제가 흥이 이제 저녁에 막 올라온단 말이에요. 술 먹을 때. 제가 즐거우려고요. <laughs>
저는 차요.
원래 술 좀 잘 안 좋아하시긴 하시죠?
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술이라는 게 본인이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까지 갈 수 있어서 술의 힘으로 뭔가 다른 실수를 할 수도 있는 요소가 있어서 저는 그냥 차로.
위험성이 있긴 하지만 사업 또한 위험한데 하는 거잖아요. 인생이라는 게 태어난 것부터가 위험합니다.
그렇죠.
<laughs>
그래서 저는 차를 선택했고요. 끝나고 한잔 하시죠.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아이폰 대 갤럭시.
비즈니스에 내가 쓰고 있는 것과 상관없이 저는 갤럭시.
어, 그렇죠.
저는 아이폰.
실질적으로 못 쓰고 계시죠?
갤럭시
못 쓰고 계시죠?
아이폰이요. <laughs>
폴드를 쓰니까 이렇게 공문을 많이 보고 서류들을 많이 본단 말이죠.
음. 음.
그리고 일정표도 이렇게 넓게 해놓고 지속적으로 계속 넣어야 돼요. 이메일도 보고. 그래서 저는 갤럭시, 예.
개인의 취향인 것 같고요. 어쩌다가 처음에 아이폰을 쓰기 시작했거든요. 그 곡선인 시절부터 <laughs> 아이폰이 둥글었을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
이천구 년 쓰리지, 쓰리지
삼, 쓰리?
쓰리 쓰리.
어.
그리고 뭐, 뭐, 네, 삼성. 음.
화이팅! <laughs>
<laughs>
엠비티아이. 자, 엠비티아이 중에서 I하고 E성향, 내향적인 사람이 비즈니스에서 강하다? 아니면 외향적인 사람이 강하다?
제 생각은 I. 음.
아이세요?
아니요.
<laughs> 저도 I.
<laughs> 아이세요?
네.
<laughs> 어. I 특성을 가지신 분들의 장점들이 부각이 많이 돼요. 특히 사업할 때는 꼼꼼하게 많은 것들을 좀 잘 챙겨야 되는데, 나 혼자 있을 때 정리를 잘하고 싶은 마음들이 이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잘 작용이 돼서 사업에도 좀 균형감을 가지고 잘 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조코치님은 본인이 이제 E라서 조금 안 가지고 계신 부분들 때문에 I가 더 잘할 것 같다고 그냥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미 E 성향의 <laughs> 분들이 너무 사업 잘하시는 분들 많죠.
음.
재미로 질문 던지는 거니까 뭐 여러분께서도 심각하게 이걸 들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저는 제가 I라서 I라고 해봤습니다.
이분들이 아우 난 인데.
<laughs>
설마 그러신 분 안 계시겠죠?
계획적인 사람 대 즉흥적인 사람. J하고 P죠.
시작할 때는 즉흥적인 사람.
J, P, P, 네, P를 고르신 거고 저는 J 같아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시작은 일단 질러야 돼.
필요해요.
네.
맞아요.
좌충우돌하고 사실 사업도 운칠기삼이라고 완벽하게 다 계획 세워놓고 할 때 그 아이템 다 지나가고 <laughs> 끝차 타고 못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음, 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바꾸겠습니다. <laughs> 말씀 들어보니까 지당하신 말씀 같아요. 저도 필요하겠습니다.
아, 원래 근데 왜 계획적인 사람이 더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사업이라는 거는 좀 뭔가 계획을 가지고 그래야지 뭔가가 좀 잘 이루어질 거라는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린 건데 말씀을 듣고 보니까 사실은 제가 J거든요. 근데 그래, 내가 J라서 사업을 잘하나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보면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너무 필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P로 바꾸겠습니다.
조영빈 코치님은 엠비티아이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저는 이엔티제이.
저는 아이에스에프제이예요. 마지막 J, J.
J 하나 맞네.
사람들이 이제 성공하기 위한 비즈니스로 뭐 좀 대박치기 위한 덕목 일 순위 성실성 대 목표. 누가 물어보면 저는 뭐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거죠 하는 사람이 있고, 저는 반드시 뭐가 몇 살 때까지 이걸 또 하려고 합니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어, 난 꿈이 있어요 하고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과 <laughs> 영어 공부도 하고요. 그리고 회사도 열심히 다니고 이런 사람을 이렇게 하면 되게 어려운 선택인데, 방금 예시는 꼭 무조건 목표지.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목표.
<laughs>
목표가 있고 나서 성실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망하는 습관 일 순위 과연 뭘까요? 인성 대 무능력.
망하는 거는 무능력.
이 부분이 제일 고민이 많이 되긴 하네요. 저는 인성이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면 인성이 정말 중요하고 인성이 좋았으면 좋겠는 저의 바람이 좀 담겨있는 선택이었습니다.
음.
보너스 문제? 면접을 보러 딱 두 명이 왔어요. 한 명은 리액션도 하나도 안 하고 나를 사장으로 인정하는 눈빛도 없어요. 근데 얘는 능력이 너무 뛰어나. 또 한 명은 어, 능력은 하나도 없는데 아 하고 인상이 너무 좋아요.
음, 직원의 자질이니까 능력이 좀 없어도 인성이 좋은 사람이 무조건 뽑겠습니다.
저도 확실합니다. 인성입니다.
그 역할을 맡긴다라는 게 그 친구한테 안 맞다면 맞는 역할을 줘야 되는 거고, 내가 지금 뽑으려고 하는 자리에 그 친구가 그런 능력이 전혀 없다.
그렇죠.
그럼 그 친구 뽑지 말아야 돼요.
이천이십사 년 남은 목표 하나씩 말씀해 주시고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서로 정해주는 건 어때요?
오!
어,
<laughs> 오백만?
오백만 빌려주시는 거예요?
삼 개월.
<laughs>
<laughs> 진지하게 얘기하면 구독자 수보다 하나의 영상의 view수가 십만 view 이런 거 하나 나오는 게, 예.
우와.
죄송한데 벌써 삼십사만 뷰짜리 영상이 있습니다.
아, 그게 <laughs> 자, 그러면 백만으로 수정! <laughs>
같은 목표를 세워서 그거를 누가 빨리 달성하나 서로 응원해 주는 걸로.
음.
그리고 우리는 저분을 같이 닥달하는 걸로.
음.
<laughs> 어떤 마음에 드세요, 피디님?
저는 뭐 두 분을 위해서 좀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클라이언트 최고 view수 나온 영상이 이제 몇만이었어요?
아, 지금 클라이언트 말고 예전 클라이언트는 육백만도 있어요.
와, 제가 우리 육백만 한번.
그럼 오케이.
어, 기록 갱신.
팔백으로 하시죠.
어, 팔백만 빌려줘요. <laughs>
유아나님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뭐 호피디님이랑 매번 이렇게 둘이 마주 앉아서 하다가 오늘 이렇게 조 코치님하고 같이 셋이서 이야기하니까 훨씬 더 부드러운 촬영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늘 예쁜 곳에 와서 촬영을 해서 더 기분도 좋았고요. 좋은 추억이었습니다.
안녕. 고맙습니다.